하가다라 마바사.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아멘. 이 짧은 말씀 한 구절을 반복해 읊조리면서 말씀의 깊은 맛을 맛보고 또 우리를 살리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깊은 뜻을 배워가는 시간이죠. 하가다의 지도 선생님, 저희들의 교관 향기교회 이강주 목사님 오셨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목사님. 어, 삼공공일 번님께서 이런 사연을 주셨는데요. 나를 위하여 싸우시는 주님을 생각하면서 생활 속에 충만함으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그 저희를 위해서 싸우신다. 이제도 싸우신다. 그때 그 말씀을 읊조리시면서 사연을 주신 것 같고요.
아멘. 음.
우리 육삼칠육 번님도 사연을 주셨죠.
이미 확정된 승리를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봅니다. 오늘 또 이제는 나를 위해 싸우시는 주님을 의지하면서 아픔도 실패도 질병도 즐기면서 주님과 함께 승리할게요.
아, 즐기신다는 표현까지.
아멘. 아, 정말 예수님을 잘 믿어도 실패와 아픔과 질병이 올 수 있잖아요.
아, 네. 음. 음.
근데 정말 중요한 건 그때 즐겨버리면 뭐 어느 것도 우리를 이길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어. 그 재밌어서 하는 사람을 못 이긴다고 하잖아요.
아, 예.
<laughs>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예.
목사님, 이번 주는 저희 어떤 말씀이죠?
이번 주는 잠언 이십사 장 십삼 절 내 아들아 꿀을 먹으라 이것이 좋으니라.
음.
송이 꿀을 먹으라 이것이 네 입에 다니라 말씀 중에서 꿀을 먹으라 이것이 좋으니라를 읊조려 보고 싶습니다.
뭔가 단 거를 먹으라고 하니까 좋게 다가오긴 하네요, 목사님. 어떤 또 의미가 있을까요?
성경의 꿀, 그 다음에 광야, 그리고 특별히 그 드보라, 이 단어들이 원어를 보면 다 같은 흐름이에요.
네. 음, 네.
드보라도 벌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거든요.
어. 아.
드보라나 광야나 꿀은 그 의미를 같은 의미들을 연결되어 있는데, 광야라는 말도 하나님께 전적으로 마음이 매달려 가지고 하나님의 그 감정과 이성과 습성까지 내 것이 되어버린 상태가 광야거든요. 광야는 아무것도 안 들리고 하나님만 그냥 내 마음을 차지하는 상태.
네.
근데 이제 꿀도 마찬가지입니다. 꿀도 그 단어가 갖고 있는 의미는 달달하는 의미지만 하나님이 마음을 차지하면 행복하고 달게 돼 있거든요.
음. 음. 아멘.
그래서 꿀을 먹으라 이 말은 음.
어, 벌이 돼야 돼, 벌이 돼야 꿀을 먹잖아요.
그렇죠.
어, 사실 사람이 꿀을 먹지만 그건 이제 벌이 만, 먹은 꿀을 <laughs> 우리가 자기가 먹으려고 준비해 놓은 꿀을 우리가 몰래 갖다 먹은 거죠.
네. 어, 가져, 가져서, 네.
그래서 이제 벌이 꿀을 먹는데 벌이 되란 말도 돼요.
음. 오.
이 다른 말로 하면 꿀을 먹어라 이 말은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면 모든 게 달게 먹어질 수 있다는 의미죠.
음. 어.
그래서 모든 걸 달게 먹는 사람으로 소망을 갖고 훈련을 받아라.
음. 음.
이게 잠언 말씀인데, 아, 삶은 의미가 정해져 있지 않거든요.
음.
똑같은 사건에도 믿음의 사람이 보면 그게 하나님의 은혜고 감사예요.
음. 음.
저는 송경민 목사님의 찬양 가사들이 얼마나 가슴에 믿는 사람의 그 고백의 그 아름다움이 전달되는지 참 감동적이에요.
네. 어. 음.
근데 그분의 그 고백을 다 보면은 그분 자체가 믿음이 어머니로부터 유산을 받아서 어릴 때부터 견고하니까, 어머님이 어릴 때 아버님에게 버림받고 혼자 두 아이를 키우시면서도 한 번도 불평하지 않는, 한 번도 원망하지 않는, 사람들이 아니 그렇게 예수님을 잘 믿는데 왜 이렇게 불행하냐고 이야기해도 오히려 예수 믿으라고 전도하는 그 어머니의 믿음의 유산을 물려받아서 벌이 딱 되어진 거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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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모든 걸 꿀로 먹는 그릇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어, 꿀을 먹으라 이것이 좋으니라 이 말은 모든 걸 꿀로 먹어라.
아. 음.
하나님 말씀도 그렇게 무섭게 책망하는 말씀도 사실은 사랑 외에는 없습니다.
음. 음. 아멘.
하나님은 사랑이시거든요.
음.
그래서 그분에게 나온 말씀이 사랑일 수밖에 없어요.
아.
우리가 내게 없는 것을 줄 수는 없습니다.
어.
내게 있는 걸 안 줄 수는 없어요.
음, 네.
근데 하나님께는 사랑밖에 없어서 사랑을 안 줄 수는 없습니다.
어.
내게 있는 건 저절로 주어지게 돼 있어요.
음.
아무리 안 주려고 해도 내게 있는 건 저절로 흘러나가고 저절로 전달되어 있고, 아무리 주려고 해도 내게 없는 건 줄 수가 없어요.
음. 음. 줄 수가 없죠.
근데 주님은 절대로 정죄와 미움이 없거든요.
아.
그래서 우리를 정죄할 방법이 없어요.
아.
뭐 있어야 하죠. 근데 우리는 사실은 사랑을 못하는 이유는 내 안에 주님의 사랑이 들어있지 않아서 그런 거거든요.
음. 네. 그걸 뭐 줄 게 없군요, 저희는.
줄 게 없죠.
음.
또 우리가 정죄하고 살아가는 이유, 염려하고 의심하고 불평하고 두려워하고 근심하고 후회하는 이유는 그게 우리 안에 꽉 차여있어요.
네, 네.
세상 그런 것만 주거든요.
음.
항상 염려, 근심, 두려움. 뉴스 들으면 매일 두려움을 심고 옳고 그름을 심고 갈등과 분열을 심고 그리고 비교를 심죠. 그러나 하나님은 차별이 없으시거든요.
아멘.
하나님은 절대 차별하시다. 차별이 없는 분이 차별할 수가 없죠.
어.
우리가 누군가를 차별하는 이유는 내 안에 차별이 있으니까 그런 건데, 그런 점에서 꿀을 먹으라 이 말은 주님 마음이 항상 내 마음이 되어서 어떤 경우에도 모든 걸 꿀로 먹는 사람으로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훈련하시기를 원하신다는 하나님의 소원이기도 하고, 그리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명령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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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성경 말씀은 사실은 다 명령이거든요.
네.
명령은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소원인데 사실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음. 어.
하나님은 자기가 한 명령을 이루지 않으실 방법이 없어요.
아.
그래서 우리가 아, 왜 괴롭냐면 하나님의 소원이 이루어지고 있어서 그래요.
네. 네?
내가 꿀을 안 먹으면 하나님은 반드시 괴롭게 하시거든요.
<laughs> 어. 음.
그걸 꿀로 받아 먹을 때까지 괴롭게 하시는 거예요.
어, 명령을 계속.
그래서 지금 하나님의 명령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괴로움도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네. 음.
아, 내가 잘못 가고 있구나.
음.
내가 지금 잘못 먹고 있구나.
어.
내가 지금 올바로 보지 않고 올바로 듣지 않구나. 올바로 보고 올바로 들으면 꿀로 먹게 되고 달게 먹게 되고, 내가 단 걸 많이 먹잖아요.
음.
그럼 또 다른 사람에게 단 걸 줄 수 있거든요.
네.
내가 항상 하나님의 사랑을 먹고 하나님의 은혜를 먹고, 그러면 아내와 남편, 자녀들에게 상황은 못 바꿔도 그 상황을 달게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믿음의 사람들의 공통점이 보통 사람보다 왜 그렇게 고난이 많은 흔적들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을까?
음.
하나님 주시고자 하시는 건 믿음의 사람들에게 삶에 고난이 없거나 환경에 어려움이 없는 게 아니라 그걸 다 꿀로 먹는 능력을 주셔서 이제 세상에 온갖 파도처럼 밀려오는 풍파에서도 행복만은 빼앗기지 않게 도와주신 모습을 보이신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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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도 예수님을 잘 믿고 기도하는데 한 구십구 퍼센트는 좋은 것들을 주세요.
음.
반드시 예수 믿고.
음, 네.
한 일 퍼센트는 꼭 문제가 있어요.
어. <laughs> 네.
한두 가지. 근데 우리는 어릴 때부터 습관이 있는 건 보지 못하고 없는 걸 보는 망령된 습성이 아주 뿌리 깊거든요.
음. 네. 음.
일 퍼센트를 정확히 찾아내는 거예요.
못된 것만 보는, 네.
예, 뭐 없는 거, 내가 어려운 거, 안 되는 거, 지금 할 수 있는 거, 있는 것 너무 감사할 게 많은데 그걸 정확히 쪽집게처럼 찾아내는 능력이 있어요.
음. <laughs> 습성. 네.
예, 근데 예, 옆을 보면 다 꿀들이죠.
어.
아, 아내도 있고 내가 아직도 눈도 있고 있어도 감사를 보던 사람이 있고 없어도 감사하는 사람이 있는 걸 보면 사건에는 의미가 있는 게 아니고 그걸 어떻게 해석하느냐인데 항상 달게 해석하는 훈련, 항상 그걸 단맛으로.
음. 아멘.
음, 사실 꿀은 뭐 여러 가지 당분 중에서 몸에 좋다는 이야기를 참 많이 하잖아요.
음, 네.
물론 단 게 많이 있습니다.
어.
근데 세상의 단 건 그 설탕과 같이 부작용이 많아요.
네. 어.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정직하고 순결해서 우리에게 부작용이 없는 달게 하시는 말씀이거든요.
아멘. 음.
그래서 시편 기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했고 그 말씀이 송이꿀처럼 달다고 고백했는데 그때 그 말씀이 찌르는 말씀이 없는 건 아니잖아요.
음.
책망의 말씀이 없는 건 아니잖아요.
음, 네.
근데도 그게 얼마나 하나님의 나를 향한 사랑인가를 깨달았기 때문에 달게 들었다는 거죠.
음. 맞습니다.
남편의 그 부당한 소리라는 생각이 드는 때가 있어요. 아내의 그 잔소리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아이들의 그 어, 아주 버릇없는 짜증 소리라고 생각이 될 때가 있어요.
음. 네.
어, 그런데 그걸 바꿀 수 있는 방법은 지적에서는 못 바꿔요.
어, 절대 안 바뀝니다.
예, 그걸 달다고 생각하면 신기하게 바뀌어 있는 건 확실합니다.
<laughs> 아.
그걸 달게 받아들인 거예요. 그 하나님이 하신 거다. 그게 요셉이 그랬잖아요. 형들을 바꿀 수는 없죠. 자기를 미워하고 시기하는. 근데 그걸 달게 받았더니 형들이 나중에 동생을 사랑하게 되잖아요.
음.
그래서 우리가 자꾸 꿀로 먹으면은 어, 환경도 바뀌는 것 같아요.
네. 아멘.
그래서 모든 사람의 말, 직장 상사의 그 부당한 말, 너무 아주 불편한 말도 하나님이 나를 위해 주신 말씀이다 하고 달게 받으면 나에게는 그 상사의 말이 바뀌게 되는 경험을 하게 되더라고요.
아멘. 네.
그래서 어 이제 한 해가 자꾸 어 이제 마무리를 해가는 어 싸늘한 계절이 다가오는데 어 이럴 때일수록 우리 마음을 우리가 달게 단 음식을 자꾸 귀로 듣고 마음으로 생각해서 따뜻하게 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꿀을 먹으라 이것이 좋으니라를 읊조려 보고 싶었습니다.
끝으로 가죠. 네, 네, 네. 음. 음. 아멘. 이제 연주 찬양을 삼 분 정도 들려드릴 텐데 이 찬양을 들으시면서 계신 곳에서 소리를 내서 읊조리시면 좋겠습니다. 꿀을 먹으라 이것이 좋으니라. 꿀을 먹으라 이것이 좋으니라. 단문 오십 원의 문자 샵 영일오삼 번으로 또 말씀이라고 남겨주시면 이 성구가 담겨있는 캘리 받아보실 수 있고요. 지금 보시면서 읊조리셔도 좋겠죠. 샵 영일오삼 번으로 말씀 남겨주시고 그럼 꿀을 먹으라 이것이 좋으니라 함께 읊조려 보시죠.
꿀을 먹으라 이것이 좋으니라. 계속해서 읊조려 보시죠. 네, 꿀을 먹으라 이것이 좋으니라 함께 읊조려 봤습니다. 지금 함께 하신 분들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의 문자 샵 영일오삼 번으로 하가다라고 석자를 남겨주시면 아, 함께 하셨구나 저희가 알 수 있고요. 또 추첨을 통해서 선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또 하가다라고 석자만 남겨주셔도 좋고 또 느끼신 은혜들을 적어서 함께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 목사님 또 오늘 그 수능일이라서 아, 이 아침에 또 부모님들 기도가 많이 나오실 것 같고요.
예, 예. 아, 정말 우리 특별히 그동안 준비했던 학생들 하나님께서 특별히 은혜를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평안을 주셔서 잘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음, 네. 음. 네, 오늘 어려운 문제를 보더라도 꿀로 먹고 잘 풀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바라고요.
아멘.
<laughs> 이상하게 제가 해석을 한 것 같지만 <laughs> 이 시간 또 애청하시는 우리 방송가족분의 짧은 음성을 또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에서 광주극동방송을 많이 많이 애청하며 듣고 있는 구혜은입니다. <laughs> 저는 이제 매일 아침마다 그 말씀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만나라는 그 말씀 있잖아요. 그 말씀들이 너무 좋아서 이제 <laughs> 맨날 다운을 받아요. 그리고 이제 예전부터 극동방송을 이제 광주를 많이 듣게 되었어요. 대구인데도 이제 저는 이제 매주 목요일을 기다리고 있는 이제 하가다 방송을 통해서 제 마음에 정말 많은 위로가 되고 정말 또 하가다 말씀을 통해서 저는 심한 우울증이 있었어요. 우울증도 있고 또 마음의 아픔도 있고 뭐 불안장애 이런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이 말씀을 통해 가지고 정말 저에게 많은 위로가 되고 내가 기도를 하게 되고 엄마로 인한 상처들을 이제 기도를 하게 되었어요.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엄마랑 만나서 이제 화해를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들어 주셔가지고 어, 제가 엄마랑 이제 정말 진지하게 얘기를 했는데 엄마가 이제 제 마음을 알고 미안하다고 <laughs> 이제 회복이 옛날에 그 엄마들에 대한 감정이 회복이 되고 또 계속 이제 극동방송 말씀도 듣고 또한 제 개인적으로 이제 아침마다 말씀 묵상을 통해서 정말 많은 은혜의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laughs>
아, 목사님 정말 그 과거를 또 다시 해석할 수 있고 과거도 꿀로 받을 수 있는 능력이 말씀 안에 있는 것 같습니다.
아멘.
네.
정말 오히려 그 상처가 더 깊은 주님을 만나는 은혜의 통로가 될 수도 있는 걸 또 오늘 간증을 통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음. 네. 음, 네, 오늘 정말 귀한 사연을 오랜 애청자분께서 우리 하가다 애청자 구혜은 집사님 대구에서 음성을 나눠주셨습니다. 목사님, 오늘 우리 구혜은 집사님 포함해서 방송 가족들 또 특별히 수험생을 둔 가정을 위해서 축복해 주시면서 기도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걸어가시고 내려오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특별히 그동안 준비한 우리 학생들의 수능 시험을 보는 날입니다. 부모님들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또 우리 학생들의 수고를 기억하시고 시험장에서 자신들의 실력을 잘 발휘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성령께서 이 시간 안수하여 주시고 마음의 평안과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에 어떤 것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꿀로 먹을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구혜은 집사님, 지난날의 상처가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감사와 단 꿀로 바뀌게 하신 그 은혜가 계속 유지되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위로와 회복의 통로로 귀하게 사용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청취자들 한 분 한 분의 마음에 성령 하나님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하나님이 주신 사랑과 은혜로 달게 먹음으로 힘이 되고 소망이 되고 능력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도 나는 두렵지 않네. 주 나와 항상 함께 하시네. 주는 나의 모든 필요, 주가 나의 푸른 초장 되시네. 주님 안에 나 거하리. 그곳이 내가 숨 쉬는.